오티티라는 단어를 쓰지 마세요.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한국에서는 오티티라는 단어 많이 쓰지만 미국에서는 거의 안 써요. 물론 미디어 IT 업계 같은 전문 분야에서는 OTT 플랫폼 또는 OTT 서비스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일반 사람들은 잘 안 써요. 그러면 미국인들이 OTT 뭐라고 할까요? 일상에서는 그냥 streaming service라고 해요. 예를 들어서 I use a lot of streaming services like Netflix and Hulu. I use a lot of streaming services like Netflix and Hulu 라고 하면 돼요. 이해되셨나요? 질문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